열렸습니다.
음. 어이씨.
누구야? 근데 이분 자리 뺏겼어.
유감. 나 3번.
아.
첫눈 오는 이런 오후에 너에게 전화를 걸 수만 있다면 기쁠 텐데. 벌써 1년이 지났는데 난 아직 미련 가득해서 쓸쓸해 어느새 혼잣말. 시계를 되돌려 1년 전으로 갈 수 있다면 지금 우린 달라졌을까? 얘 바보 같은 소리지. 그래도 만약 너를 만나면 눈물 차올라. 바보 같은 난 아무 말 못해. 말해줘 Merry Merry Christmas. 안녕 잘 지내는 거지. 내리면 멍든 가슴이 모두 하얗게 다 덮여지게 될까. 미안해 잘해주지 못해. 후회만 가득 가득했던 그 크리스마스. 불빛 가득한 거리 거리 혼자 걸었어. 다들 행복해 보여. 너는 언제나 공기처럼 있어줄 거란 착각에 멍청이 보내.
내가 너무 미안해.
지나고 나면 너무 소중해. 왜 그때는 모르는 걸까? 지금은 다를 거야. 말해주고파. 너를 만나면 눈물 차올라. 바보 같은 난 아무 말 못해. 말해줘 Merry Merry 안녕 잘 지내는 거지. 내리면 멍든 가슴이 모두 하얗게 다 덮여지게 될까. 눈물인지 눈 때문인지 점점 더 멀리 멀리 보이던 그 크리스마스. 정말 신기한 일이야. 너의 생각만으로 눈물 차 흐르니 말야. 다시 너에게로 가고 싶어. 무슨 일이든 할 수 있어. 지금까지 삶이 모두 사라진다 해도 너를 만나면 눈물 차올라. 바보 같은 난 아무 말 못해. 말해줘 Merry Merry Christmas. 안녕 잘 지내는 거지. Baby 멍든 가슴이 모두 하얗게 다 덮여지게 될까. 미안해 잘해주지 못해. 후회만 가득 가득해도 너를 만나면 눈물 차올라 아무 말 못해 말 못하는 나. Merry Merry Christmas. 잘 지내는 거지. 멍든 가슴이 모두 하얗게 다 덮여지게 될까. 눈물인지 눈 때문인지 점점 더 멀리 멀리 보이던 그 크리스마스.
채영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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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어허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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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와, 진짜 서울 스탯은 말 안 된다.
Kissy face, kissy face, sent to your phone, but I'm trying to kiss your lips real.
와, 뛴다.
Red hearts, red hearts, that's what I'm on, yeah.
1번, 1번이 서울이죠.
I can feel.
네, 디플러스 기아.
음.
아, 말 안 된다, 스탯. 그래, 저 정도 해야 국대하지.
음, 음.
어, 스탯 말 안 된다. 다이아 마스터 tier에서 5.8대를 어떻게 유지하지, 킬뎃을? 와.
It's whatever, it's whatever, it's whatever you like. Turn this opposite into a club. I'm talking drinking, smoke free, party all night. Come on. Come back, come back, go, what's up? Oh, oh, oh. Don't you want me like I want you, baby? Don't you need me like I need you now? Sleep tomorrow, but tonight
우리가 리퍼브카였지?
리퍼브가 가봅시다.
Hey, so now you know the game. Are you ready?
밀파 있었나?
밀타 타워?
어,
<clears throat>
없는 거 같은데? 없다. 없어.
다 없네. 밀타는 DK네.
프리즌도
아, 프리즌 없어.
없긴 하겠, 없는데 있긴.
프리즌 없으면은 이렇게 안 하면 되지 않나?
뭐, 올 수도 있긴 하지? 빈 곳이니까.
쉘터 있거든? 쉘터는 좀 조심해야 될 듯.
음.
쉘터 있으면 아 고차 빼갈랬는데 빼가겠다.
맨션이 있나?
맨션 없어.
없어.
하늘종원은 렘마로 취급 안 되잖아요.
네, 안 돼요.
네, 렘마 취급 안 돼요.
맨션 쪽 날아다가 하정 없으면 하정 맨션 털고 하정까지 갈게.
이게
오케이.
4번님이 킨님 맞죠?
네.
아, 하긴.
왜 저러시네? 꼬리 좀 봐줘. 나 음량 설정 좀 할게.
음.
흰님 한번 다시 한번 얘기해 주실래요?
네.
아, 확인.
노보 빠지고
밀베, 노보 빠지고 밀타 빠지고.
차도 빠진다. 밀파 가는 모션인데?
밀파? 네.
네, 밀파 땡기는 모션인 것 같기도 하고.
프리즌 있는 거 같고.
나 프리즌 오는데 그 렘마 좀 먼 애들은 올 듯?
어,
프리즌 쪽 하나 난다.
이거 차 뺄 듯?
맨션 없다. 맨션 가야겠다.
확인했고 야스나야 한 팀 있고 프리즌 쪽 없고. 아, 하나 있네?
하나 있어. <clears throat>
하지만 차는 내 거지.
스타버 쪽 하나 나오는 것도 있다.
설마? 하긴.
아니.
확인.
서클 서쪽이고.
아, 아. 인? <clears throat>
확인했고.
이러면, 아, 쉘터 보내고 가야겠네.
예, 그래야 될 듯.
쉘터 보내놓고, 문은 가서 스타트 해야 될 듯, 이거.
확인. 이번에도 차 남고. 제가 창고랑 있다.
네.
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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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아, 뒤집는 소리 금지?
없다.
안 뒤집었어. 스크림에서는 안 한다고 나는. 그런지.
네.
특히나 쉘터가 잠글 수도 있으니까, 뭐, 1번 가서 스타트해도 괜찮고, 위험하다 싶.
확인.
서클 출발할 때까지 파밍하면
확인.
네.
그, 1번데 그 마이크 조금만 조정 가능한가요? 좀 끊겨가지고.
합에 남고.
한 번에 배를?
별로 필요?
여기 라그 남아요.
아, 괜찮아요?
패드하고 꼬다리만 있으면 돼.
확인.
확인.
예, 제가 챙겨놨어요. 아,
여기 핑에 6배 남아요.
600 괜찮고.
왜 괜찮?
확인.
비즈니스 암살부터가 없어.
DMR 대탄 하나 남아요.
안 괜찮.
저는 있어요.
자, 출가.
저도.
저도 가능.
출발해볼까요, 저희?
네.
만한데 이제.
이거 프리즌애가
고능은 너무 위험하고 1번 가야 될 듯?
쉘터 라인 애들이랑 같은 팀일 듯?
음.
뭔가 알아서 동선 보려고 조금 더 땡긴 걸 수도 있고. 이거 필요?
확인.
하긴.
제가 픽업할게요.
붙여 다시 끌어야겠다.
여기 왜?
어, 그렇네. 오케이.
내린 애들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면 될 듯? 환자 끼고.
확인. 11번 끝.
확인.
11번 끝이고. 물꼬리 맞춰서 가야 돼요.
오케이. 좀 멀긴 함.
정말 천천히. TK 렘마가 어디였지? TK 렘마를 못 봤네.
PK 렘마 밀타야.
네, 밀타.
이러면 우리는 위에서 내려오는 야스나 애들하고 오른쪽 애들 보내야 할 듯?
야, 스나이더 이번 주포 라인 좀 쓸 것 같긴 한데.
있다, 있다.
다른 사람.
다 들어온다. 이러면 한번 내려가서 한 턴 쉬어야 돼. 렌즈는 안 빠져요. 바디 긁어보고 천천히 하죠. 문 안 열렸다. 액션도 없고.
아, 확인.
차 살리고 info 따고 천천히 올라가야 돼. 이러면 무조건 그냥 원피스 써야 된다.
응.
아이고. 괜찮아. 이거 스타벌, 아니 스타벌한다. 이거 라인 시야 좀 열어줄게요.
아파트 라인이요?
쉘터 애들 조심.
스퀘어를 3번에 버려놨어요.
여기.
아파트 쪽
유엔자.
아파트랜드 니은자.
진짜 샷 들어온 건 하나밖에 없긴 한데 얘네 split일 수도 이렇게
확인.
굳이 저 자리를 split 할 필요가 없기는 한데 야스나 애들 보려고 하는
16 하나.
하나 확인.
사선형 한다.
확인.
어디로?
3번에서 왼쪽으로.
확인했어.
지금 3번까지. 이렇게 올린다.
나 확인.
에서 맞았고 다음 서클 진행 각을 봐야 되는데 아, 한자 올라가는 거 말고는 답이 없을 것 같기도 하고.
6번 둘.
서클 만약에 서쪽 확 튀어버리면 그냥 짧게 짧게 땅 파먹기 해서 들어가야 돼.
확인.
센터 지르는 건 너무 위험하고.
네.
남쪽이다. 이러면 내려가야 되겠다.
6번 셋.
셋. 올라가야겠는데 일단 이건 올라가죠 이거.
확인.
쉘터 애들 조심. 있으면 그냥 싸워야 돼. 밀어내야 되고서 이거 왼쪽으로 크게 깎으면서 들어가야 돼. 아래 흙길 라인 조심. 머리 매달려 있는 건 안 보이고.
잘 돌려야겠다, 이거. 1번 돌리자, 이거 바로.
응.
차 박혀있다.
찾아.
차 박혀있다. 필이다, 이거. 차 뒤에.
카드기죠.
나이스. 차대 기절.
나이스. 왼쪽 살짝
각 벌리는 거죠.
응?
각 벌리는 거죠.
핑 좀?
네, 힘 약한 거 같은데, 얘? 포다로 먼저 올라온 것 같기도 하고.
먼저 올라온대.
혼자인데?
확인, 확해.
혼자.
터치 가능, 나? 하나 터치하고, 붙는 것만 봐주면 될 듯, 일단.
응.
제가 터치할게요.
아래 1번도 싸운다. 1.
비오 지금 두 마리 다 있고. 세 마리, 네 마리구나. 네 마리.
우리 아래 판자 1번 시야 따고 내려갈 생각 해야겠다, 이거. 이 자리가 너무 안 좋다, 이거.